猴子也有喜 欢洗澡的，也有不喜欢洗澡的。
진짜 먹는다, 야.
喜欢洗澡的则从早到晚都来来回回。
소라 잘 받아 먹어?
大约有百分之二十的猴子不
어.
던져봐.
喜欢洗澡，根本不泡温泉。
어우, 놓쳤어.
没有洗澡 的 猴子似 乎对浴缸周围的温暖感到满意。
한 손으로, 한 손으로 잡으려다 놓쳤어.
寒冷季 节的夜晚，蜥 们聚集在地下室的客厅里，成群结队的 睡觉，而这一切的中心
어우, 약한 원숭이들은 도망 다닌다, 야, 저기. 어? 어우, 나이스 캐쳐. 자.
아, 프레스크.
就是最强壮的猴子。但这只热情
아이,
어우, 달래, 달래, 달래.
猴子甚
달래.
달래, 달래, 달래.
至在晚上也偷偷溜进温泉。如果猴子在温泉里待得时间太长，它可能会失去功能。
아우, 춤도 추고, 춤도 추고. <laughs> 춤도 추고.
就好像我的 朋友欺骗我，让我以 为夏天来了。
춤추고, 빨리 달래, 달래. 나이스 캐쳐야, 쟤는.
有些 人担心，因为有些猴子整天洗澡，几乎全身赤裸，但一旦停止泡温泉，毛发就会重新长出来。
아, 놓쳤어, 놓쳤어. 잘 던져줘야지. 어우, 잘 받았어.
随着猴子年龄的增长，它们的皮肤需要更长的时间才能生长， 因 为
박수 쳐, 하람아? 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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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저쪽에 있는 애. 쟤 작은 애. 저 박수 친다.
才能 生长。
어, 얘 박수 쳐. 얘한테 줘야지. 박수 쳐.
猴子经咀嚼后来 来时间咬，它们可能会咀嚼并损坏 水等游有时在清洁
소라, 쟤 조그만 애 줘. 쟤, 쟤 박수 쳐주잖아. 어, 박수. 어, 쟤 못 먹어서 말랐잖아.
아, 말라긴 했는데, 이게 한 개밖에 없어.
园商时，水管会被咬 伤。猴子的牙齿非常锋利，可以轻松刺穿软 管。
얘는 얘 줄래.
我每次。